안녕하세요. 쥐띠쥐띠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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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배드를 이제 샀는데 어 이제 이렇게 에어배드인데요. 어 이거는 일반 에어배드가 아닌 일반 에어배드가 아닌 뭐라고 해야 되지? 웅진 싱크빅을 다니면 이런 어 이제 그거 이런 거를 신청하면 이런 게 나오는데요. 어, 이제 저는 이거 신청을 했고요. 자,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쓰는 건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아이고야. 여기 보시면 몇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어, 보시면, 어, 여기 첫 번째로 하나 버튼이 있고, 두 번째 또 긴, 약간 긴 버튼이 있고, 세 번째로 여기, 이, 이거는 버튼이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두 가지 버튼이 있는데요. 어, 어, 보이시나요? 여기 하나, 여기 둘 있죠? 이걸 하면 켜지는 거입니다. 그럼 이렇게 켜졌죠? 이렇게 열면 이렇게 있는데요. 음, 여러 가지 많이 있고요. 보시면 음, 어, 이렇게 독서 배틀 누르면 이렇게 게임할 수 있는데요. 독서 배틀이고요. 이 주황색이 여기 끝까지 가면 이게 이렇게 열리고요. 저는 닉네임이 지티지티니까 안 그래도 여기 이렇게 지티지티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티지티 있고, 이제 하려면 음, 제가 이제 하던 게 이거랑 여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하고 틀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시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요. 자, 여기 김지호 들어가고요. 어, 지금 제가 이거고요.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아이고, 문제입니다. 그중에 왕의 달스 왕국의 괴물이 나타났습니다. 이거는 독서 퀴즈이기 때문에 독서에 관한 퀴즈입니다. 왜냐면 독서, 독서니까 독서가 책일 거 아니에요. 공이 어디로 가는가. 그럼 이렇게 일 점을 맞는 겁니다. 음...
X? X, O, X, O. 아니야, X. 혹시 모르니까. 전 여기 X로 갔습니다. 오! 저 맞췄습니다! 예!
삼 번.
음, 뭐야, 이거. 오, 됐다. 아, 아, 진짜 이 먹물 때문에, 씨.
사 번.
자, 맞고요. 저는 여기 맞고요. 음, 여기 지금 들어오고 있죠? 여기는 한 명입니다. 과연 공은 안 들어갈지. 예.
오 번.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